제니티비입니다.
제니티비입니다.
오늘은 겜돌이의 하루랑 콜라보를 해볼 건데요.
게임 신사.
아, 게임 신사님이랑 콜라보를 해볼 건데요. 이번엔 도어즈를 할 겁니다. 무서움 많이 타는 사람들은 주의를 하시길 바랍니다. 이쪽 일단
자, 하준, 이거 게임 신사 씨 어디 있다. 갑시다.
이쪽이요.
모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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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임 다 배워 처음 함.
갑시다.
아이 모임. 아이 모임 이게.
자, 오늘은 부름 신사님?
게임 신사.
아, 게임 신사님이랑 같이 하는 겁니다. 게임 신사님 말 좀 해주세요.
예?
말 좀 해주세요, 게임 신사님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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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말하는 겁니다.
예. 응.
자, 오늘 한번 해볼 건데요.
아, 일단 저는 아무것도 안 살게요.
들어가자.
일단 바로 이쪽에 누를게요.
들어가자.
가자.
가자. 열쇠 누가 얻을 거임?
내가
오케이.
오케이. 열쇠 키 챙겨.
코인은 내 거다.
키 챙겼음.
안 챙겼어.
내가 키 챙겼음. 오케이, 가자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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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콜라보하는 게임 신사님. 가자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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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희는 참 콜라보를 많이 하네요. 저는 구름이 TV라도 콜라보했고, 게임 신사님, 나중에 인싸마스터랑도 콜라보.
번개가 외치지.
지금 유튜브 찍고 있어요.
맞아요. 유튜브.
야, 조용히 해.
자, 이거는 어떤 애기고요. <laughs> 아, 동생이.
아니, 동생 알아. 게임 신사에서
아,
동생. 왜?
열쇠.
기다려봐, 열쇠가.
카피바라. 여기 있다.
열쇠 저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왜 땅바닥에다
가졌어.
자, 한번 가볼게요.
가자. 가자, 가자.
도어즈 우리 처음 하는 거라서
20층까지 합방. 가자.
20층.
20층까지는 한번 가볼게요.
잠깐만, 여기서 뭐,
9층입니다.
자, 여기에서 시크 나오는 거 아니야?
제가. 시커. 안 나와요. 시크는 좀 이따가 나와요.
뭐죠? 어, 뭐야?
얘가 둥글게 둥글게.
둥글게. 오, 여기다!
왜 까꿍이야?
까꿍, 까꿍.
아, 까꿍이다. 아, 잠깐만. 아이씨.
세준이가 맞았어요.
까꿍, 까꿍 진짜 겁나 싫어다.
야, 근데 까꿍은 어떻게 없애? 씨. 야, 눈 가려.
좀 가요, 좀 가요.
보지 마, 보면 안 돼, 보면 안 돼, 보면 안 돼. 됐다.
보면 안 돼요, 여러분.
자, 열쇠를 한번 찾아볼게요. 우리 다 같이.
거기 열쇠 없어도 돼.
열쇠 안 사. 어.
아, 그래? 어?
아닌가?
아, 씨, 깜짝아! 뭐야, 씨.
아, 세정아, 그거 가짜문이야, 가짜문.
아이, 뭐야, 이놈은 진짜.
아니.
어딨어? 어딨어?
여기 아니야?
어디 있는 거야? 어디 있는 거야?
우리 지금
어디 있는 거지?
몇 웨이브야?
그러게. 잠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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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망했어요.
왜요?
길을 잃었어.
저기 밝게 안 보여?
지금 나 안 보여. 아, 뭐야, 뭐야. 어딨어, 어딨어요?
어딨어?
형, 어디 있는 거야?
밝게, 밝게. 어, 하준아, 하준아, 옆에, 옆에.
오, 야, 하준아!
하준아, 뒤에, 뒤, 뒤로 가, 뒤로 가.
하준아, 하준아! 하준아, 얘.
Oh shit, 보면 안 돼.
뒤로 가, 뒤로 가.
아, 안 돼!
뒤로 가, 뒤로 가.
야, 하준아, 나야.
맞다, 맞다.
뒤로 가, 뒤로 가, 뒤로 가.
오케이.
뒤로 가봐, 뒤로 가봐.
오케이, 어디로 가, 어디로?
어, 옆에, 옆에, 옆에. 여기, 여기, 옆에, 옆에.
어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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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뭐야? 아, 어딨어? 아우, 아우, 안 돼.
죄송합니다. 소리가 너무 커서.
잠, 근데 여기 맞지? 여기 맞.
나 죽을 뻔했다.
아, 나 무서워. 아, 그쪽 가짜문!
아!
아우, 뭐야.
나 가짜문인 거 알았는데 형아 너무 늦게 말했어.
짜문이야.
안 돼, 나 피가 절반도 안 남았어.
와이씨! 눈 가려.
아, 뭐야.
아, 이거 액자다.
어딨어?
야, 이제 시크 나올 때가 되지 않나?
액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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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액자.
액자, 액자.
이거 해갖고, 여기다가.
맞고, 아, 여기 틀렸고.
잠깐만, 뭐냐, 뭐냐, 이게? 이거 뭐냐?
어, 이거 아닌데? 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아, 뭐야, 이건 어디, 이건 어디?
그거 거기.
이거 어디, 어디?
됐다, 여기 있다. 가볼게요. 이제 시크 나온다.
아, 거의 깜빡, 아니구나.
숨자.
번개구나.
형, 이제 시크 나와?
아니, 시크는 30 넘어서 간다.
응.
왜 다 숨어?
형, 시크 나와?
아니.
오, 나 숨었다.
아, 러쉬네, 러쉬.
응?
엠부시인데, 엠부시. 엠부시.
어우, 안 돼.
어, 씨, 깜짝이야, 씨.
아우, 나 죽었어.
아, 나도 다시 해보겠습니다.
다시 하기, 다시 하기. 여러분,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거 솔직히 너무 어려워.
나 엠부시한테 죽었어요.
저도요, 다시,
망했어요.
다시, 다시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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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엠부시한테 죽었어요. 나 어떡함.
다시, 다시.
야, 권해서 빨리 다시. 잠시만요, 이거. 도어즈가 어렵긴 하네요.
맞아요.
어?
어? 야, 하준아, 너 왜 안 들어왔어?
어, 나 들어왔는데?
다시 하기 안 들렸어?
아니, 나 됐는데 이상하다.
아니, 너 1초에 네가 다시 하기를 끊어버렸어.
아, 그럼 나 망했네.
나갔다 들어올게요.
잠시만요, 나갔다 들어올게요. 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
나갔다 들어올게요.
도어즈.
어딨음? 어딨음?
나 지금 너한테 들어가고 있어.
아, 도어즈가 많이 어렵네요.
어딨음? 3대3으로 옴.
야야, 아직 들어가지 마.
아우, 들어갈 뻔했네.
3대3.
어딨어, 진짜 이거?
뭐야, 하준이.
화면이 난
하준이다, 하준이다.
하준아?
하준아? 왜 어딨니? 야, 하준아, 여기로 와.
어딨어? 오케이, 들어가자.
됐다.
마르큰 큰 마르 좀 마.
이번에 그냥.
자, 이번 판만 유튜브 찍어볼게. 빵인 거야. 아, 제니히티비가 한 판만 해야 돼서 죄송합니다. 이제 안녕히.